자냥이들, 저 칭다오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처음으로 중국 현지에서 중국 화장품을 또 왕창 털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중국에서 중국 화장품으로
다굽자 메이크업 하기. 해외에서도 메이크업은 필수. 아니, 제가 지금 자연광을 아주 직방으로 맞으면서 찍다 보니까 주근깨가 더 많아 보이고 더 진해 보이네요. 덕분에 선크림을 더 열심히 발라야겠다는 다짐을 한 번 더 하게 된. 우선 주디돌 파데 랑 팡팡 퍼프. 오, 예상보다 발리는 게 살짝 되직하고 나름 밝은 컬러를 샀는데 색도 자연스럽고 마무리감도 얇음. 그래서 그런지 내겐 퍽 부족한 커버력. 아, 더 센 컨실러 당장 가져와. 그리고 아이브로우. 오, 고급져. 원래 사려던 컬러가 품절이라 제일 어두운 컬러를 샀어요. 스크류 브로우 카라? 그럼 스크류 브러쉬는? 아, 브로우 카라 꽤나 신박했지만 스크류 브러쉬 없어서 마이너스 85점 드릴게요. 하, 브로우 짙어서 아쉽다. 그래도 커버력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주디돌 쉐딩 너무 궁금했어. 와, 거울 개커 합격. 하늘 긋자마자 느껴지는 고발색의 기운. 그리고 딱 웜톤 기본 컬러 샀는데 이거 색 굉장히 예쁘네요. 적당히 따뜻하면서도 애쉬 피치라 웜톤들 쉐딩으로 인기 많을만해. 근데 생각보다 진짜 고발색이라 양 조절 필수임. 그리고 이 무펄 하이라이터를 정말 기대했는데 좋다. 아니, 플라워노즈 패키지 미친 거예요? 양각도 미쳤어요. 개큰 파스레. 진짜 이건 발색 1도 안 된다 해도 그냥 사가지고 화장대에 전시해두고 싶음. 제 이 벌어진 것 좀 보세요. 집 떨어지겠어. 이 팔레트는 진짜 명확한 장단점이 느껴졌는데요. 일단 장점은 너무 예쁘고요. 가루날림이 진짜 적어요. 근데 이제 단점은 외색이랑 발색된 컬러가 꽤나 달라서 눈에 올리고 조금씩 흠칫함. 그리고 6구 정도였으면 조금 더 중간 톤, 그리고 지대로 짙은 톤, 그 컬러들이 같이 구성됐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이쁘니까요. 기분 좋잖아. 이 컬러가 애교살에 살짝 올려줬는데 진짜 이뻤어요. 근데 난 그래도 K 화장품이 더 잘 맞는다. 그리고 이 붓펜 아이라이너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얇아요. 그리고 약간 애매하게 각도가 꺾여있는데 전 이게 오히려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앞 뒷꼬리 빼기는 진짜 정말 편해요. 스머징하기엔 살짝 옅지만 그래도 열심히 풀어주고. 나 오늘은 히팅 뷰러 완충해놨어요. 사실 속눈썹 샀는데 지금 늦어서 그거 붙일 여유가 없어요. 쉐딩에 있는 어라? 그게 예쁘면 뭐.
진짜 기깔난다.
아, 잠깐 진짜 와씨 눈 떨려. 지금 저 눈에 뵈는 게 없거든요? 지금 튀어나온데 다 바를 거니까 말리지 마세요 진짜. 이거 사진 찍을 때 진짜 개쩔었어요 레알. 진짜 하라도 없고 당장 제발. 아, 립 라이너 살 생각을 못해서 가져온 거로 오버립 가이드 스리슬쩍. 그리고 미친! 쓰는 거 불편한데 괜찮아, 예쁘잖아. 어? 닿네나 닿네. 입술에 쓱 발랐는데 진짜 이렇게 부드럽게 녹을 수가 없어요. 이 피부에 닿자마자 체온에 스르륵 녹는 거 예술이더라고요. 광은 덤이야. 이 투명 멀멀 브라운 어때? 처음 중국 화장품으로 해보는 메이크업이라 완성샷 열심히 담았어요. 요건 호텔 화장실 노란 조명 아래. 색감이 묻혀도 음영감이 진짜 또렷해요. 그리고 마지막 백화점 실내등 아래에서. 요즘 춥잖아요. 메이크업이라도 다굽자.